여러분 안녕하세요. 실비아입니다. 오늘도 우리 한번 같이 달려볼까요? 오늘은 십삼 강부터 십육 강인데 아, 막 전해드리고 싶은 얘기가 많아서 짧게 간단하게 해드리고 싶은데 그게 될지 모르겠어요. 자, 한번 가볼게요. 자, 십삼 강에 보면 deseo estudiar contigo 이렇게 나와 있죠. contigo는 너랑이라는 뜻이에요. 너와 함께. 나랑이라고 한다면, 나와 함께라고 한다면 conmigo. 자, 여기서 desear 동사 제가 한번 해볼게요. 들어보세요. Deseo, deseas, desea, deseamos, deseáis, desean. Deseo, deseas, desea, deseamos, deseáis, desean. 아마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뭐 책에 보시면 의미가 나와 있으니까 여기서 보시면 원하다, 희망하다예요. 에스페란사 공구공칠님께서 질문을 해주셨어요. 선생님, 어, desear 동사와 querer 동사의 차이는 무언가요? 라고 하셨는데요. 우리가 지금 여기 십삼 강에서 desear를 알려드린 건 이제 ar 동사에서 가지고 있는 약간 조동사로 쓸 수 있는 의미예요. 그리고 desear는 어, 쓰임새를 보면 뭔가를 소망하다, 소망하다라는 표현이라 querer가 하-, 무언가를 하고 싶다, 훨씬 더 정말 많이 더 쓰입니다. 즉 desear 동사와 querer 동사가 있다고 한다면 뭔가 조금 더 무거운 바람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desear 동사를 쓰고요. 그리고 querer 동사는 우리가 쉽게 나 공부하고 싶어, 뭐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커피 마시고 싶어 이렇게 쉽게 쓰는 건 오히려 더 querer가 맞습니다. 이 우리가 이 소원, 우리가 한국말에서 쓰는 소원이라는 단어가 el deseo예요. 즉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렇지만 이렇게 쓰셔도 문제는 없습니다. Desear 동사 다음에는 동사 원형을 사용을 하셔서 어떤 행동을 하고 싶다라는 표현이에요. Desear 동사를 지금은 ar 동사까지만 공부를 하신 분이라면, 아까 언급했던 querer 동사를 모르시는 분이라면 지금은 이 동사를 사용해서 문장을 쓰셔도 무난합니다. 아시겠죠? 자, desear 동사는 요것만 알아놓으시고요. 자, 이제는 er 동사로 가겠습니다. Er 동사, comer 동사 보이시죠? 자, 이것도 comer 동사도 comer가 완벽하셔야지만 그 이외에 나오는 동사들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comer를 더 많이 연습을 하셔야 돼요. 다른 여러 가지 동사가 이어올 수 있도록 하려면 comer가 확실해야 됩니다. 자, comer 동사 갈게요. Comer 동사는 er 동사로 먹다라는 의미입니다. 이거는 먹다인데 어, 뭔가를 섭취하다예요. 식사를 하다라는 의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como, comes, come, comemos, coméis, comen. Como, comes, come, comemos, coméis, comen. Como, comes, come, comemos, coméis, comen. 자, comer 동사가 되셨다면 여기 있는 deber 동사나 aprender, beber 이런 게 좀 편하실 거예요.
이 중에서 어, deber 동사를 한번 해보면 debo, debes, debe, debemos, debéis, deben. 이 deber 동사는 영어에서 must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deber 동사 뒤에다가 동사가 원형이 오면 나는 뭐 공부를 꼭 해야 돼. 혹은 상대에게 너 공부해야 돼. 그러면 debes estudiar mucho. 너는 공부를 많이 해야 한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deber로 얘기하기보다는 우리가 나중에 배울 tener 동사를 써서 tener que를 훨씬 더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도 알아놓으세요. 자, aprender 동사도 뒤에 언어가 올 경우에는 관사를 빼고 말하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Aprendo, aprendes, aprende, aprendemos, aprendéis, aprenden. 자, 여기 beber 동사가 나와 있는데요. Beber 동사도 있고 우리가 이전에 ar 동사에서 배웠던 tomar 동사도 있잖아요. 이 중에 그냥 여러분들이 편하신 걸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예전에는 뭐 알코올을 먹을 땐 이 동사, 뭐 음료를 먹을 땐 이렇게 썼었는데 그냥 여러분들이 편한 거를 사, 사용을 하시면 돼요. 자, 저 같은 경우는 beber보다 tomar 동사를 그냥 더 익숙하게 사용을 합니다. 아시겠죠? 자, beber 동사도 한번 외워볼게요. Bebo, bebes, bebe, bebemos, bebéis, beben. 여기서 주의하실 거, 암기하실 때 bebo, bebes, bebe. 자, bebe 이렇게 외우시면 안 되죠? 자, bebe 하면 acento도 찍어야 되는 부분이 있고 의미가 baby가 됩니다. 아기. 아기라는 표현이 되기 때문에 강세를 잘 따라주셔야 돼요. Bebo, bebes, bebe, bebemos, bebéis, beben. 마시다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 그 여러 가지 동사가 있어요. Comprender, comprender 동사도 이해하다라는 거죠. 이것도 빨리 한번 해드릴게요. Comprendo, comprendes, comprende, comprendemos, comprendéis, comprenden. Comprendo, comprendes, comprende, comprendemos, comprendéis, comprenden. 이 comprender 동사도 이해하다인데 약간 감정적으로 뭔가를 이해하다라고 할 때 더 많이 쓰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romper 동사 한번 해볼까요? R가 나왔죠? 자, rompo, rompes, rompe, rompemos, rompéis, rompen. Rompo, rompes, rompe, rompemos, rompéis, rompen. 자, vender. 우리 vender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자, vender가 팔다입니다. Vendo, vendes, vende, vendemos, vendéis, venden. Vendo, vendes, vende, vendemos, vendéis, venden. 자, 이번에는 아까 그 자, 십사, 십사 강에 있는 comer 동사. 지금 제가 이후에 해드렸던 동사들이 활용이 comprender나 aprender 이런 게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comer 동사를 더 열심히 한번 암기를 해주세요. Como, comes, come, comemos, coméis, comen. 이게 되셔야 다른 것도 더 편해집니다. 아시겠죠? 자, 이번에는 십오 강에 있는 이번에는 규칙 동사 vivir, ir 동사를 한번 가볼게요. 어미가 ir로 끝나는 거죠. 자, 잘 봐주세요. Vivir, 살다라는 동사입니다. Vivo, vives, vive, vivimos, vivís, viven. Vivo, vives, vive, vivimos, vivís, viven. Vivo, Vives, vive, vivimos, vivís, viven. 자, ¿dónde vive usted? Yo vivo en Corea. Yo vivo en Seúl. Yo vivo en Argentina. Yo vivo en Perú. Yo vivo en México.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자, 그래서 vivir 동사 같은 경우는 이 의문 대명사가 donde라는 게 굉장히 많이 쓰이겠죠. 어디에 사는지 물어보기 때문에. 자, 그리고 대답을 할 때 나는 어디에 삽니다라고 하기 위해서 전치사 en을 쓰셔야 돼요. Vivo en. 나는 어, 아비가일하고 살아요. 그러면 vivo con Abigail. 이렇게 해서 con지 올 수 있겠지만 장소를 나타낸다면 전치사 en을 꼭 사용을 하셔서 vivo en Seúl 이렇게 표현을 하셔야 됩니다. 자, 세울이라는 단어에, 즉 서울이라는 단어에는 acento가 세울 찍힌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vivir 동사와 vivir 동사와 흡사한 escribir 동사 한번 해볼까요? 자, 한번 들어보세요. 쓰다라는 거죠. 이거는 편지를 쓰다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편지를 쓸 때 편지라는 단어 뭐 이런 표현을 안 쓰고 그냥 escribir 동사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escribir, escribo, escribes, escribe, escribimos, escribís, escriben. Escribo, escribes, escribe, escribimos, escribís, escriben. 자, subir 동사 한번 해볼게요. Subir 올라가다. Subo, subes, sube, subimos, subís, suben. Subo, subes, sube, subimos, subís, suben. 이 동사는 제가 봤을 때 우리가 여기에서 지금 하는 시점에서 접속법까지 쭉 하실 수 있으려면 동사의 철자도 중요하지만 철자와 이 강세를 같이, 강세라고 한다면 소리가 들어가는 거겠죠. 그래서 이게 같이 하셔야지만 어떠한 시제가 와도 훨씬 더 쉬울 것이고 별로 문제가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강세 중요하게 여러분들 생각하셔서 같이 해주세요. 자, 이번에 십육 강 가겠습니다. 십육 강은 이전에 했었던 숫자인데요. 제가 간략하게 해드리면 이 숫자도 하나하나 어휘에 이 강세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절대 uno, dos 이게 아니라 uno, dos, tres, cuatro, cinco 이렇게 암기하셔야 돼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십까지는 우리 이전에 했었어요. uno, dos, tres, cuatro, cinco, seis, siete, ocho, nueve, diez 이렇게 했었어요. 자, 십일부터 갈게요. 잘 들어주세요. 여기서 지금 제가 하는 거는 여러분들께 이 모양을 보여드리기 위함입니다. 십일부터 갈게요. 십일부터 시작합니다. once, doce, trece, catorce, quince, dieciséis, diecisiete, dieciocho, diecinueve, veinte, veintiuno, veintidós, veintitrés, veinticuatro, veinticinco, veintiséis, veintisiete, veintiocho, veintinueve, treinta. 자, 여기서 포인트. 여기 삼십이라는 숫자까지는 한 단어예요. 즉 십육 할 때 diez y seis가 아니라 dieciséis, dieciséis, 즉 한 단어로 dieciséis 한 단어로 됩니다. 자, 그런데 이십구까지도 veinte y nueve가 아니라 veintinueve, veintinueve 한 단어예요. 삼십 그리고 일. 여기서부터는 삼이라는 숫자가 세 개잖아요. 그러니까 어, 삼십일이라고 올 때는 꼭 세 개로 나눠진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세요. 그래서 삼십 그리고 일, 삼십 그리고 이 이런 식으로 세 단어로 어휘가 나눠집니다. 자, 제가 삼십부터 백까지 한번 쭉 가볼게요. 여러분들 어려우실 건데요. 그래도 한번 쭉 들어봐 주세요. 자, 삼십일부터 갑니다. Treinta y uno, treinta y dos, treinta y tres, treinta y cuatro, treinta y cinco, treinta y seis, treinta y siete, treinta y ocho, treinta y nueve, cuarenta, cuarenta y uno, cuarenta y dos, cuarenta y tres, cuarenta y cuatro, 손가락이 이상해. Cuarenta y cinco, cuarenta y seis, cuarenta y siete, cuarenta y ocho, cuarenta y nueve, cincuenta, cincuenta y uno, cincuenta y dos, cincuenta y tres, cincuenta y cuatro, cincuenta y cinco, cincuenta y seis, cincuenta y siete, cincuenta y ocho, cincuenta y nueve, sesenta, sesenta y uno, sesenta y dos, sesenta y tres, sesenta y cuatro, sesenta y cinco, sesenta y seis, sesenta y siete, sesenta y ocho, sesenta y nueve, setenta, setenta y uno, setenta y dos, setenta y tres, setenta y cuatro, setenta y cinco, setenta y seis, setenta y siete, setenta y ocho, setenta y nueve, ochenta, ochenta y uno, ochenta y dos, ochenta y tres, ochenta y cuatro, ochenta y cinco, ochenta y seis, ochenta y siete, ochenta y ocho, ochenta y nueve, noventa, noventa y uno, noventa y dos, noventa y tres, noventa y cuatro, noventa y cinco, noventa y seis, noventa y siete, noventa y ocho, noventa y nueve, cien. 이렇게 됩니다. Cien 다음에 이 숫자가 붙으면 이렇게 좀 바뀌어요. 근데 백 할 때는 그냥 cien. 여기까지만 우선 알아놓으세요. 이제 제가 십 단위로 한번 해볼게요. 제가 백까지 쭉 한 거는 여러분들 조금 빨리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요. 반복적으로 제가 그래도 육십일, 육십이 하면서 계속 육십이라는 숫자를 계속 반복해드리잖아요. 그리고 일, 이, 삼, 사도 반복해드리고, 그래서 그냥 속도를 내셔서 여러분들이 들어주시는 게 훨씬 더 여러분들의 나중에 공부에는 훨씬 더 좋습니다. 자, 제가 이제 십 단위로 한번 해볼게요. Diez, veinte, treinta, cuarenta, cincuenta, sesenta, setenta, ochenta, noventa, cien. Diez, veinte, treinta, cuarenta, cincuenta, sesenta, setenta, ochenta, noventa, cien.
반복해서 들어주시고요. 아마 팟캐스트나 유튜브로도 여러분들 반복해서 들으실 테니까 입모양까지 함께 보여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자, 에스페란사 공구공칠님이 말씀하셨던 querer 동사와 desear 동사는 querer 동사가 일반적으로 훨씬 뭐뭐 하고 싶다라는 의미. 아시겠죠? 여러분 바쁘신 와중에 아무리 우리가 안 바쁜 사람은 이 세상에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지금 막 여기에서 막 수업 끝나고 와가지고 이거를 막 급하게 지금 찍고 있거든요. 그런데 바쁠수록 바쁠수록 공부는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바쁠수록 저도 강의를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다음 강의에서 뵐게요. 자, muchas gracias. Hasta pronto. Ánimo.